황교안 왜 이렇게 극단화되었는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각시탈입니다. 오늘은 최근 계속해서 과격하고 자극적인 발언을 쏟아내고 있는 황교안 전 대표, 그는 왜 이렇게 변했는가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황교안의 메시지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극단적입니다. 선동적입니다. 그리고 정치적 사실보다는 감정과 음모론에 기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정치적 입지의 상실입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황교안은 보수진영의 대표였습니다. 하지만 총선 참패 이후 위치는 급격히 추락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더 이상 주류가 아닙니다. 입지가 좁아질수록 정치인은 존재감을 되찾기 위해 더 자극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황교안의 지금 모습은 그 전형입니다. 둘째, 황교안은 이제 극우 유튜브 지지층에 기대는 정치인이 되었습니다. 그가 주로 등장하는 곳은 보수도 아닌 극우 성향의 커뮤니티와 방송입니다. 이곳의 청중은 어떤가요? 분노, 공포, 음모론, 반정부 정서. 바로 이런 감정에 뜨겁게 반응합니다. 황교안은 이 지지층을 기반으로 자신의 정치 생명을 다시 세우려는 겁니다. 그 결과 발언은 점점 더 극단화됩니다. 셋째, 보수 내부의 경쟁 때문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중심은 검찰 라인입니다. 윤석열을 중심으로 한 권력 구조 속에서 황교안은 완전히 배제되었습니다. 주류가 될 수 없다면 스스로 더 오른쪽 끝으로 이동하는 전략입니다. 나만이 진짜 보수다라고 보여주려는 것이죠. 넷째, 그의 종교적 세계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황교안은 강한 신념을 정치와 섞어 세상을 선과 악으로 나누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 정치적 상대는 악이 되고 극단적 표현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다섯째, 그는 아직 은퇴하지 않았습니다. 차기 총선에 나설 가능성이 높고 공천을 받기 위해서라도 강성 지지층 결집이 필요합니다. 그의 극단적인 메시지는 정치적 생존 전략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황교안의 언행은 단순한 실수도 일시적 감정도 아닙니다. 정치적 생존, 극우 지지층 결집, 개인적 신념, 보수 내부의 경쟁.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만들어진 극단화의 결과물입니다. 정치가 이렇게 극단으로 향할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국민의 삶과 상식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각시탈은 앞으로도 정치의 극단과 왜곡을 바로잡고 국민의 눈높이에서 진실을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